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케이비에스 아홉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대구의 한 교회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오늘까지 스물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대구뿐 아니라 수도권 등 타 지역으로까지 감염자가 확대되고 있는데요. 교인 간의 소모임이 원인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하늬 기자입니다.
대구 서구 소재 예수중심교회 관련 확진자는 오늘까지 스물두 명입니다. 지난 이십칠일 팔십 대 교인 한 명을 시작으로 이튿날 세 명, 어제 열 명에 이어 오늘 여덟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. 대구 외 타 지역에서도 두 명이 확진됐고 교인 열아홉 명, 접촉자는 세 명입니다. 해당 교회는 정규 예배 때 마스크 착용을 하고 식사를 하지 않는 등 방역수칙을 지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문제는 교회 밖이었습니다. 가까운 교인끼리의 소모임이 집단 감염의 고리가 됐습니다. 첫날과 둘째 날 확진된 교인 세 명이 개인 주택에서 일반인 일곱 명과 함께 전도 모임을 하면서 점심으로 국수를 나눠 먹었습니다. 어제 확진된 교인 열 명도 대다수가 지역별 소모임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.
사적인 모임을 통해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거나 식사를 같이 하거나 개인들의 어떤 모임에서 사실 방역수칙이 더 중요한 부분인데.
최초 감염자가 누구인지 오리무중인 가운데 대구시는 헬로윈데이를 맞아 지역사회 감염 차단에 나섰습니다. 대구의 클럽 열 곳 전체가 사흘간 자진 휴업을 결정했지만 풍선 효과가 우려됩니다.
다른 유흥주점이나 일반 음식점에서 불법 변칙으로 영업하는 행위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더 집중적으로 점검을 해서.
전국적으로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헬로윈데이, 단풍놀이 등 방역 취약 시기를 맞아 재확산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하늬입니다.